자, 10승 2패입니다.
Remember songs of heaven, which you sing with childish
자, 너무 아까 좀 성의 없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스카이유님 10억 원 고맙습니다.
You love thee, hills they taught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라이트 에센스님, 5.5단 가이세돌님, 추간판 탈출님, 지두연님, 레이아 메이메이님, 러블리즈 직행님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or are songs will circle be unbroken
후회하게 해드리죠.
이거 방금 그 도적이야.
by and by, by and by is a better home awaiting
방금 그 도적이야. 빡세게 가보려고 했는데
in the sky, in the sky.
동전 노움까지 완전 빡세게. 근데 여기서 동전을 쓰면 내가 핸드가 자칫 말릴 것 같아.
You can picture
<clears throat> 손에 3코 같은 거 들어왔으면은 동전 과감하게 가겠는데 손에 이렇게 무거운 거라서 지금 동전을 아껴야 될 것 같아요.
happy fireside
노움은 던질게요. 노움에서 나오는 부품으로 뭐 할 수 있을 거야 어차피.
think of tearful parting when they left you here below.
3코스트 카드 뭘 가져갔을까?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 by and by? Is a better home awaiting
애매한가 보다? 썩 좋은 게 안 나와봐. 맹독이 있네.
sky,
엥?
in the sky.
이러면 나는 그냥 영능 써야겠는데?
One by one their seats were empty, and one by one
다음 턴에 동전 호랑이나 동전 에테리얼 갑시다. 자, 여기 잡으시면 되겠네.
they went away.
전턴에 내가 주문 많이 써서 지룡이 키우는 거 보고 여기 좀 이렇게 가감하게 하시는 것 같아.
Now the family is will it be complete one day?
전판의 도적 같은 분이에요 지금.
식빵 아저씨 전사로 무기 8개 짚고
Circle
우와, 30장 중에 무기를 8장.
무패 12승 했어요. 사랑해요.
야, 저분도 보통 분이 아니시네.
by and by,
와, 대박이네요.
by and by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
is a better
잡은 다음에 체력이 1 남잖아. 체력 1 남은 전판에 상대한테 저기 칼부 없었거든.
in the sky, in
독칼이나. 잡은 다음에 체력 1 남은 상태에서 이거 내고 얘한테 도발 걸어주면 돼. 그럼 5, 1짜리를 활용할 수 있어.
자, 설계 나온다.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5, 1로 데미지를 풀로 활용할 수 있어. 아, 킹스. 아, 이거 얘한테 누적딜 맞으면 아픈데. 그렇다고 여기에 얼음화살 쓰기에는 내가 너무 애매하고. 맹독은 하나 썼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좋아, 불기둥. 불기둥으로 한 방을. 전판에 내가 광역을 안 썼기 때문에 상대는 광역을 그렇게 많이 의식하진 않을 거야. 바꿔, 바꿔.
선택지가 정말
소인족을 내거나 태엽돌이 기사를 내야 될 것 같아요. 태엽돌이를 낸다면 얼음화살은 쓸 거고요.
이건 어떨까?
소인족은 좀 아닌 것 같고 태엽돌이랑 얼음화살이 나을 것 같아. 얼려놓고 기둥각 보는 것도 괜찮겠네. 저건 기둥각이다.
영웅은 둘이지만 승자는 한 명뿐.
그냥 기둥각인데 이거는. 게다가 심지어 무기 썼지? 지금이다. 좀만 잴까? 1대3 교환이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저기 그 남쪽 바다 선장 그거 저거에다가 이제 버프 줬으면 난리 날 뻔했네. 와, 씨, 미친. <laughs> 미친. 야, 영능 눌러, 영능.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드네.
야, 휘두르지 마. 염구 찾으면 너 죽는다. 염구 찾으면 죽는다, 너. 아,
놈들의 계획을 망쳐놓겠습니다.
영능도. 제가 영능 못 쓰지, 이번 턴에.
뭐 나오냐? 아하하, 이씨, 이거 아니지. 아, 이거 아닌데. 아, 5, 3, 15, 15딜. 4, 7, 8. 내가 딜은 빠를 것 같은데 문제는 계속 하수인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래, 니 명치. 야, 니, 아, 야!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이씨, 어우, 되게 아프네. 4, 8, 9. 9 데미지. 이런. 저거 아닌데, 저거 아닌데. 저거 아닌데, 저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잘 생각해봐야 돼. 잘 생각해봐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생각해봐야 돼. 지금 5 데미지로 두 번 때리면 나 뒤지거든? 잠깐만. 잘 생각해봐야 돼. 화염창 써야 될 것 같아. 써야 될 것 같고. 이거 지금 버프 주는 거 의미 없어. 버프 주는 거 아무 의미 없고, 차라리 하수인 하나 더 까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둔한 자들
아, 이거 좀 이상하다. 좀 이상하게 한 것 같아. 이상하게 한 것 같아. 아, 지금 마음이 급하다. 8, 9, 9, 8, 9, 10, 10에 11. 아, 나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나 데미지 계산을 내가 잘못한 거. 오, 잠깐만. 모른다. 모른다. 아직 모른다. 4, 8, 9, 9에 4, 8, 9, 10이거든. 10? 명치에 두 방만.
글쎄요.
명치에 두 방만. 이겼니?
뒤를 조심해. 포기하겠.
살짝 내가 실수했던 것 같았는데, 아, 운이 좀 따랐다. 어차피 확률은 반반이거든. 명치에 두 방이니까. 그러니까 전턴에 버프 주는 게 맞았어. 내가 좀 실수했던 것 같아. 근데 화염창은 쓰는 게 맞았을 것 같고. 아니야. 실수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모르겠다. 이겼으면 됐어.
캬캬캬.
등 뒤를 후회하게 해주죠.
아, 아까 노래가 Will the Circle Be Unbroken입니다. 이번엔 다른 도적님이네. 아까랑 다른 분이에요. 아까는 한자 아이디였어. 자, 기계가 손에 많이 들어왔네. 이거 후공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선공이라서 조금 아쉽다.
제발. 아, 여기서 하수인 하나 나와줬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10승, 11승, 12승 전부 도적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요즘 도적이 잘 나가긴 잘 나가나 봐요. 다음 턴에 펴펴 가자. 뭘까? 센진? 아니면 서린? 서린이면 그냥 펴펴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크게 깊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펴펴 하는 게, 아니면 얘도 나쁘지는 않네. 이거는 약간 딜 낭비가, 딜 로스가 있어. 어설프게 맞으면 되게 딜 로스거든. 치고 펴펴인데 됐다. 이게 되게 딜 로스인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니까 진짜 딜 로스거든요. 근데 얘는 알 것 같아 그냥. 부품 한번 챙겨볼까?
땜질할 게 있다고?
나쁘지 않네. 자, 상대 영능 한번 강요해 봅시다.
십자군을 위하여!
절개 싸게 뺐다. 근데 이러면 영능 못 쓰는데? 제 입장에서는 딱히 손해보는 교환은 아니네요. 지금 나오는 음악은 그 테일즈 위버 BGM 중에서 Reminiscence? Reminiscence? 뭐라고 읽어야 되나 저거. 아무튼 그런 음악이에요. 저거는 불땅차 씁시다. Reminiscence? 오케이. 예, 그렇게 Reminiscence? 뭐 그렇게 읽으면 된대요. Reminiscence? 그렇다고 합니다. 뭐냐?
시면엔
아, 아쉽다. 이거 6코스트, 아니 5코스트 중에서 거의 꼴등상 아닌가? 얘보다 안 좋은 거는 얼베자랑 저기 뭐냐, 독수리밖에 없잖아. 심지어 저거에 죽었어. 아, 말도 안 돼. 야, 사기 좀 그만 쳐라. 너무하네. 이거 얼음화살 쓰기 싫은데.
얼음화살 쓰면 내가 뒷심에서 밀릴 것 같아가지고 얼음화살 안 쓸게요, 저거는. 아, 오늘 불당차가 썩 성적이 안 좋네요. 아까는 얼배자 나오더니. 다행이다. 예, 이걸로 바꿀 수 있어. 그래도 다행이야. 아, 용족한테 이런 거 버프 주면 좋은데 지금은 바꿀게요, 그냥. 얼리는 거 나왔네. 저거는 괜찮아요.
지식은 곧 힘이다.
용족 살아나면은 부품이 한 개, 용족한테 한 개 줄 수 있네.
제일 많은 걸 알지.
이거를 줄 순 없잖아. 이거 주면 돌아오고. 이 친구 잘하면 주문력 좀 올려가지고 얼음화살로 데미지, 제가 카드는 많아 보이는데 저 전부 주문이랑 <laughs> 부품이어가지고 지금 나가있는 하수인으로 최대한 이득 봐야 돼요. 아, 안돼. 살려줘. 저거 재활용하자. 우리 최대한 이득 봐야 돼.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저 그거다. 은신이다, 은신. 은신이나 도발이나 뭐 체력 주는 건데, 체력 주는 거면 사사에 줬을, 에? 하나 얼리고, 이거는 얼리고 갑시다. 얼리고 재활용. 잠깐만, 이거 먼저 써볼게. 아씨, 불안한데.
정말 무지하군.
친 다음에 이거를 가져오고, 불안하니까 이렇게 해보자. 살아있지? 살아있지? 야, 야, 제발, 제발. 아니, 아니, 다 좋은데 제발 여긴 안 된다, 제발. <laughs> 야, 다 좋은데 제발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여기는 아니야. 아, 그래. 오씨, 아씨, 난리 날 뻔했네. 와, 난리 날 뻔했다. 난리 날 뻔했어.
이거 이렇게 할게. 왜냐하면 상대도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거 재활용하는 거 있을 수 있거든. 상대도 부품 몇 개 먹었기 때문에. 아, 크라켄이 여기서. 하긴 사실 방금은 굳이 그 말씀하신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내가 잘못 그건 못 봤네. 이거는 달려야겠는데, 이거 도발 내서 괜히 크라켄한테 맞지 말고 그냥 달리자.
지식은 곧 힘이다. 그리고 난 많은 걸 알지. 지식이 늘었다.
6데미지, 불화살, 불땅차는 썼고 어라도 다 썼고. 저 크라켄 어떡하지? 크라켄이 답이 없는데. 아, 저 크라켄 어떡하냐? 아, 속도는 내가 느려, 달리면.
정말 무지하군.
아, 또 순서! 뭐 크게 상관없을래나? 아, 순서 맨날 이러네 요즘.
지식이 늘었다.
화염구가 있지. 이 숨겨봐. 화염구 나오면 이긴다. 아니면은 에테리얼로 뭐 하더라도 지금 얘 주문력 지금 올라가 있거든? 지금 주문력이 두 번 올라가 있단 말이야. 두 번. 주문력이 두 번 올라가 있거든? 에테리얼로 얼음화살만 뽑아도, 아니면 화염구만 나와도. 제발. 와, 씨, 크라켄 재활용 있을 것 같으라 그래. 아, 내가 딜 늦어. 내가 딜이 늦어. 안돼, 안돼. 제발.
정말 무지하군.
달려야지 뭐, 씨.
지식이 늘었다.
달려야지 뭐. 지금은 화염구 보고 달리자. 에테리얼이나 화염구.
나의 뜻을
상대도 이거 정리 안 할 수가 없을걸. 크라켄은 치나? 와, 씨. 13, 17. 졌다, 졌어.
어둠한 자들 같이
그래, 크라켄은 쳐야지. 아, 어디서 어긋났지? 크라켄을 얼음화살로 그냥 잡았어야 돼. 거기서 내가 좀 섣부른 판단을 했다. 사사짜리를 잡을 게 아니라 크라켄에다가 얼음화살 박고 하수인 한 마리 박아서 크라켄을 잡았어야 돼. 내가 판단이 좀 서툴렀어.
이번엔 확실히 이겼어요.
아니, 크라켄 재활용한 것도 크긴 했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내가 크라켄을 그냥 잡고 가는 게 맞았던 것 같아. 자, 11승. 잠깐만. 한번 끊었다 갈까?